Dental Healthcare and Total Solution. 주식회사 브릿지헬스케어. 브릿지헬스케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치과 건강의 혁신을 선도하는 우리의 여정에 함께해 주세요. 우리의 사명은 최첨단 기술로 치주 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것입니다. 치주 질환은 압도적 일 위 질환으로 천팔백만 명이 넘었고 매년 삼에서 육 퍼센트 증가하고 가계 의료비 지출 중 십사 퍼센트를 차지하므로 그만큼 예방이 중요합니다. 브릿지헬스케어의 주요 제품 및 서비스로는 첫째, 초음파 잇몸 자극기, 둘째, 치과 전용 초음파 잇몸 자극기, 셋째, 차세대 리본 임플란트가 있습니다. 혁신적인 초음파 잇몸 자극기는 치주질환 예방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독자적인 기술로 개발된 우리의 초음파 잇몸 자극기는 치주 조직 혈행과 잇몸 세포 재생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주요 특징으로는 개인 맞춤형 초음파 치료, 사용자 편의성, 효율적인 잇몸 관리를 위한 최적화된 기능으로 간편한 조작 방법, 휴대성 그리고 효과적인 치료 결과를 제공하며 잇몸 관리를 위한 최적의 해결책입니다. 우리 제품은 엄격한 품질 관리와 여러 특허 및 인증을 통해 신뢰성을 입증했습니다. 이는 저희 제품이 고객님들에게 안전하고 효과적인 치료를 제공한다는 것을 보증합니다. 브릿지헬스케어의 제품은 차별화된 기능과 탁월한 효과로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경쟁사 대비 우리 제품의 우수성을 분석한 결과 고객님들이 저희 제품을 적극적으로 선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세계적인 전문가 혁신 컨설턴트인 마크 마이어 교수는 초음파 잇몸 자극기에 대해 찾아본 결과 전 세계에 이런 제품이 없다는 것이 놀랍다. 미국, 인도 등 글로벌에서 충분히 매력을 느낄 만한 제품으로 보인다라고 코멘트하였습니다. 산업 전문가들과 의료 전문가들이 우리 제품의 혁신성과 효과를 인정하고 추천합니다. 전문가들의 추천은 저희 제품의 질과 신뢰성을 입증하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출시 예정인 치과 전용 모델과 같은 향후 제품 고도화 계획을 소개합니다. 치과 전용 초음파 잇몸 자극기는 개인별 맞춤 설정이 가능한 전문 가용으로 임플란트 수술 환자들의 쾌속 회복 서비스를 제공하므로 치과나 종합병원에서는 필수 제품이 될 전망입니다. 무엇보다도 차세대 리본 임플란트는 모든 임플란트 문제점을 모두 해결하고 특히 연결 나사가 없는 혁신적인 임플란트입니다. 연결 나사가 없이 마찰력으로 체결하고 풀림과 부러짐이 없고 틈새가 없어 세균 침투를 방지하고 씹을수록 더욱 단단해지는 결합 구조는 물론 잇몸 절제 최소화로 잇몸 회복 속도가 빠른 것이 장점입니다.
브릿지헬스케어는 효과적인 마케팅 전략과 네트워크 확장을 통해 치과 시장에서 브랜드 입지를 강화는 물론 전 세계 여러 치과 병원 및 클리닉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협력 네트워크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브릿지헬스케어는 구강 부문 치료, 토탈 솔루션 개발, 제조 및 판매를 위해 여러 전문가들이 모였습니다. 지금은 정부 과제 세 건을 수행 중으로 모든 연구진들이 완벽한 솔루션 개발을 위해 전력 투구하고 있습니다. 브릿지헬스케어는 초음파 잇몸 자극기 출시로 국내 및 동남아 시장 진출은 물론 병원용 제품 출시를 통해 전 세계 치과 솔루션 시장에 진출하여 인류의 치아 건강에 이바지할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이제 브릿지헬스케어와 함께라면 항상 건강한 미소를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치과 건강 파트너로서 약속드립니다. 최첨단 기술로 치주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주식회사 브릿지헬스케어.